예컨대 태영호 의원이라든지 김재원 최고위원이 김구 발언도 하고 제주 사삼 발언도 하고 오일팔의 문제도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그것은 일리 있는, 제가 볼 때는 옳은 얘기지만 서로 다른 입장이라 하더라도 일리 있는 의견이란 말이죠. 그러면 그걸 다 용납해야 되는 것인데, 아니 그건 그런 생각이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건 표현의 자유를 갖다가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사상의 자유를 무시하고 있는 그런 행태를 국민의힘이 보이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너무나 이게 머리가 혼란스러워요. 민주당이 그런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국민의힘에서 저런 태도를 취하면요. 제가 보니까 얼마 전에 그 티비를 보는데 정미경 그, 그, 그 양반이 뭐라 그러냐면 태영호를 이렇게 지적을 해요. 북한에서는 그렇게 배웠을지 몰라도 남한에 왔을 때는 좀 달라야 되지 않느냐. 아, 제가 정확하게 전달은 못하고 있지만 그런 취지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그 당신의 결론이 뭐냐 내가 내가 이렇게 물어보고 싶지만, 그러나 그러, 이, 그 양반이 그런 이 국민의힘에서 그런 태도를 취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왜 그런 태도를 취합니까?
표를 의식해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공천 받으려는 것이죠.
아유,
공천 받으려고 하니까 자신의 양심에도 반하는 그런 주장을 마구잡이로 쏟아내는 것이에요. 양심을 다 버린 거예요, 버린 거예요.
팔아먹, 아유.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스탠스를 취해 옳은 것이냐. 우리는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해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지금 힘이 약하지만 방위 같아서 흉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우리의 힘을 강하게 길러가지고 정예부대가 되죠. 정예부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깨내는, 부숴내는 그런 일을 우리가 하는데 목숨 걸고 해야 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다 아는 자유마을 운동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참석하신 모든 분들 또는 뭐, 어, 뿐만 아니라 한 분이 여러 분을 우리가 얘기를 해서 우리 팀을 계속해서 만들어서 우리의 이 대원은 계속 늘려나가야 될 것이다. 그래서 반드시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아, 저는 예컨대 광화문운동을 제가, 저는 뭐 얼마 안 되지만 하면서 느낀 것은요, 어, 우리가 이 싸움에서 결코 좌절할 수 없는 것이다 말이죠. 무너질 수 없는 것이에요. 반드시 우리가 이겨야 될 것이고 이길 수 있는 무기가 있는 것이 뭐냐? 두 가지예요. 하나는 우리의 알바트로스가 세게 일을 하고 있잖아요. 두 번째는 우리가 하는 일이 옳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옳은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합쳐서 함께 해야 될 것이고, 첫 번째 가장 짧은 숙제는 사월 이십구일 날 모든 사람이 나와서, 많은 사람이 나와서 함께 힘을 합치는 일을 해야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감사합니다.